You send me dirty memes, I steal your sweatshirts. You keep me laughing till we're crying and our sides hurt. Call you at midnight, I know you're still up. Watching TV and spilling tea until the sun's up. You're one of a kind, one of a kind.
안녕하세요. 오늘의 아침입니다. 어떤 그랑프리를 볼까요? 일본? 일본 말고 벨기에를 볼까? 캐나다 보고 싶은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뮬러1 캐나다 그랑프리 2025 레이스 날이 밝았습니다. 윤재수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이번 캐나다 그랑프리에서의 타이어 compound입니다. C6 그리고 C5, C4 타이어가 사용되겠습니다.
자, 레이스에서 소프트는 상당히 두렵습니다.
토넬리가 돌고 있습니다. 1번 코너를 빠져나오고 곧바로 2번 코너로 돌고 있습니다. 큰 접촉은 없어 보입니다. 자, 토넬리가 좋은 스타트를 보여줍니다.
자, 토토의 미소가 바랬던 그 상황이 연출이 됐고요. 피아스트리 스타트가 살짝 좀 좋지 않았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오늘은 10월 8일 오전 딱 10시고요. 지금은 추석 연휴 기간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가 알바하는 곳에 가가지고 친구가 아울렛에서 알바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울렛 가가지고 친구 점심시간에 잠깐 만나서 같이 옷 구경하고 조금 돌아다니다가 거기 바로 옆에 이케아가 있거든요. 이케아 가가지고 그 나무 액자를 좀 사오려고 커다란 나무 액자를 또 방을 꾸미고 싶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이케아 갔다가 오려고 합니다. 나갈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오늘은 진짜 대충 입어가지고 뭐 아웃핏을 소개하기도 민망한 패션인데 이렇게 오프숄더 맨투맨에다가 이런 와이드 청바지를 입었고 가방은 3타임즈를 들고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 있잖아, 언니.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으세요?
<laughs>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뭐 컨펌 받을 게 뭐가 있다고. 살로모네?
네.
알겠어요. 오늘 이케아에서 산 친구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케아에서 엄청 커다란 이런 액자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이게 40에 50cm라고 해요. 아마 제 방에 있는 이 액자들 중에 가장 큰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거는 엄청 저렴하게 구매한 러그인데 요게 약간 이렇게 오트밀 컬러고 옆에 수술이 이렇게 좀 있어요. 아, 수술 좀 예쁜 걸로 가져올걸. 요렇게 두 개 구매했습니다.
되게 제가 요즘에 엄청 빠져있는 그런 인테리어 컨셉들이 북유럽, 약간 mid-century? 그리고 그 미국의 완전 그 native 그 자체의 인테리어 소품들에 되게 빠져있거든요. 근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글로니라는 브랜드의 쇼룸에 갔을 때 엄청 화이트랑 우드톤으로 꾸며놨는데 액자에다가 약간 스크랩 하듯이 붙여가지고 액자 DP를 해놓으셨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예뻐 보여서 계속 하고 싶었는데 이제 가을을 맞이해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액자를 좀 채워서 꾸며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액자를 이케아에 가서 사온 거예요.
Down where sweet magnolias bloom, I hear my old mammy croon. There she waits to take me by the hand, welcome me home to my dear old Dixieland. Pine trees sigh and cry for me, old folks die for me.
이상하잖아.
Guess I'll start to tote my little grip back to Tennessee.
짠! 저 꼬꼬핀 완전 안 튀어나오게 완전 잘 꽂았어요. 근데 앨범이 커야지 좀 예쁘긴 한데 CD가 너무 작아가지고. 드디어 이렇게 가구 재배치를 다 끝냈습니다. 이게 실물이 영상에 좀 안 담기는 느낌이네. 그리고 여기에도 오늘 새로 구매한 이케아 러그 다시 깔아줬습니다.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네요. 바닥 색깔이 좀 비슷해가지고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 of fun. Watching me come undone. No more games. Can't we just say its name? Instead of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조금 걱정되는 게 제 책상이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일단 너무 예뻐가지고 포기할 수 없어. 일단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놓고, 이렇게 책상에 안 걸치고 벽에 걸면은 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나중에 한번 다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I tried to shake it, find a way to get you off my mind. Really tried to draw that line, but one look from you, I'm praying I could call you mine. Baby, you got my hands tied. No more games.
오, 이것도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는 근데 배경 진짜 하얀색 해야겠다.
Jumping the gun to play it safe. Oh, let's spend the weekend here in this bed. We can sleep in.
<laughs> 잘 안 꽂아지.
맛있지 않아?
음.
맛있지?
너무 맛있다.
Oh, well, you told me from the start that you got a problem with your heart. But these rose-colored glasses do wonders when there's a spark. I thought I'd be the one to make you wanna change your life, make you wanna take a wife. Oh, I could be your Joan of Arc. It's enough for me if there's a spark.
아, 나 근데 회전초밥 진짜 오랜만에 먹어.
Maybe I had too much wine, but I never felt so desired. Boys who Just keep me tired. I saw you looking at my shoulders bare, and I didn't care. You had no hair. I could be your Joan of Arc. It's enough for me if there's a spark. Ooh, a spark. But then the days go by, start to wonder why I'm the one making the calls, asking you to stay, maybe come away with me. Open a door to a world that is wide, close it before I step in. Turns out it was just a lark, and I'm nothing to you but a spark.
화장 끝! 오늘은 하얀 색깔 롱스커트에다가 안에 레터프롬문 long sleeve를 입었고요. 이 자켓은 미소 자켓입니다. 오늘 조금 쌀쌀할 것 같아가지고 비가 와서 오늘 글로니 런드리 세일 팝업 스토어 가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방에 글로니 키링을 2마리나 달아줬습니다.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조지러. 너무 예쁘다. 얼마지? 이거 약간 프렌즈에서 모니카 집에 있을 것 같은 그런 컵인데? <laughs> 혼잣말의 제왕.
이쪽으로 하면 안 돼?
아, 그래?
저희는 지금 이렇게 <laughs> 편집할 게 많아지는데 괜찮겠어?
저는 이걸 추가로 시켰습니다.
어떠세요, 안경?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떤데?
어울려.
아, 근데 진짜 사고 싶은데 34만 원이야.
좀 에바시긴 하다.
So expensive.
근데 색감 너무 예쁘다.
그치?
어.
진짜 발 아파서 아디다스에서 신발 사는 여자.
그거 바로 이거죠.
이런 게 바로 멍청 비용이라고. 근데 약간 귀여워. 나쁘지 않지?
아니, 귀엽다니까?
그치?
약간 진짜 그 패션인 것 같아. 왜냐면 패션이는 그 한 템포 빠르게 입잖아.
어. 그치? 그리고 약간 미스매치로다가 입어주는 게 이제 뭔지 알지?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나 새 신발인데.
I woke up to the smell of roses, dress laid out in white. Wondering if you're getting ready, wondering if you've got butterflies.
배고파.
Everyone seems so excited. Mama's already cried.
나 고기 먹어도 될 것 같아.
No need to rush the thing, we're just beginning. We got nothing but time. 'Cause every day with you is the best day of my life. That tux is looking good and this wedding ring is nice.
드레스 리허설 티켓으로 골랐습니다.
If I could be honest, forever's looking
아, 오늘 호정이의
응.
bright.
초대를 저가 받아서 너무
Every day with you
<laughs>
영광이에요.
is the next best day of my life.
감사합니다.
메르세데스다, 메르세데스.
It's the next best day of my life.
Hi. 메르세데스 차다. 아, 이거 벤츠가 맞는 건데 계속 메르세데스라 그래.
Band's got the bass line ready. The boys straightening up their ties.
오.
The flower girl's dress is muddy, but I can't help but smile.
그러니까.
The preacher's at the front patiently waiting while I'm dreaming when we're old and gray. The pictures from today will all be faded, but I'll still feel this way. 'Cause every day with you is the best day of my life. That tux is looking good and this wedding ring is nice. If I could be honest, forever's looking bright. 'Cause every day with you is the next best day of my life. It's the next best day of my life. Yeah, the next best day.